언박싱!
또동.
저희 르쿠르제 냄비 샀습니다. 저희 이거는 꼬꼬떼 라운드 시그니처고요. 저희가 이거를 이십 센티미터를 샀어요.
음.
근데 색상을 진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어, 저희가 지금 그 르-, 주물 냄비가 르쿠르제 하나랑 스타우브가 하나 있는데, 어, 그게 다 하나는 좀 많이 큰 사이즈 그리고 하나는 너무 작은 사이즈 이렇게 있어가지고 중간 사이즈 냄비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이십 센티미터를 샀어요. 아!
뇨.
이 패키지에 있는 거는 이렇게 주황색이지만 저기는 쉘 핑크로 샀고 저희는 한번 뜯어볼게요.
그리고 이게 북유럽 한정판이라고 해서 나와서,
오!
네,
있고 짜잔! 색깔 너무 예쁘죠? 저희 이십 센티미터. 이게 이 인 가족은 이 이십 센티미터 냄비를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저희가 완전 큰 거랑 좀 작은 거만 있어서 애매했었거든요, 항상.
와우! 와우!
오,
이게 원래 그 원가가 한 거의 삼십만 원 되지 않나?
백화점에서 한 이십팔만 원? 삼십만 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이번에 그 빅스마일 데이 할 때 그 신세계 백화점 본점에서 그 돼 있어서 그걸로 되게 저렴하게
그니까, 응. 음. 맞아요. 맞아, 이십만 원도 안 되게 사지 않았나?
십팔만 원인가 십칠만 원 후반대에 구매했습니다.
음. 맞아요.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음, 할인을 영원까지 끌어.
아, 할인을 영혼까지 못 끌어모아서.
음. 저희 돈이 그렇게 없다는 건 아니고요.
네, 돈이 이거 십칠만 원이 없다는 건 아니고요.
근데 진짜 예쁘죠, 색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아마 홈페이지나 이런 데서 색상 보시면 그거랑 조금 달라요.
네, 색상이 좀 달라요.
홈페이지에는 훨씬 옅은 핑크인데 실제로는 받아보면 훨씬 좀 그거보다는 진한 핑크색이다.
음. 원래 약간 그 청록빛 나는 sea salt 색상을 사려고 했는데 그거는 그 공식 홈페이지 색깔보다 실제로 보니까 연하더라고요.
Sea salt. 음. 그래서 어떤 제품은 더 연하고 어떤 제품은 더 진해서 요거는 사시기 전에 꼭 한번 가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매장에서.
음. 꼭 가서. 맞아요. 맞아요. 진짜 예쁘죠?
어휴.
제가 가지고 있는 르쿠르제 이거는 십팔 센티미터예요.
팔인. 음.
근데 십팔인데 이게 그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자인이 다르게 생겼어요. 얘는 약간 그 뭐라 그러지? 진짜 냄비처럼 생겼는데 얘는 그 전골
음.
냄비처럼 생겨서 이 센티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도 얘가 진짜 훨씬 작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솔직히 어, 라면 두 개 못 끓여요. 이 사이즈에는. 그래서 얘는 좀 작더라고요. 근데 얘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색깔이 진짜 예뻐요. 계속 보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 분홍색이랑 이렇게 하늘색이랑 나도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청록색, sea salt 색상을 안 사고 쉘핑크 색상을 구매한 게 좀 덜 중복되게 보이게 하려고 그렇게 선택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스타우브 친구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는 좀 거대해요.
얘는 스타우브고 쟤는 몇 센티미터인지 보여주시죠.
이 친구는 여기.
얘는 이십사 센티미터인데 근데 이게 그 이 센티미터 차이가 되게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크기가. 이거는 또 어마어마하게 커요.
너무 커요, 얘는.
응. 이게 뭔가 영상으로는 그렇게 안 커 보이는데 이게 진짜 커서 이 인 가족한테는 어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아, 카레로 쳤을 때 제가 여기에 카레 십이 인분을 했더니 십이 인분이 되더라고요, 카레가. 그 정도로 커요, 얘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십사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이렇게 세 개를 총 구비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요렇게 하니까 색깔이 좀 조합이 잘 맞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좀 생각해서 산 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되게 색상 고민을 많이 했어요. 요렇게 두 개도 너무 잘 어울리고 색상이 요렇게도 잘 어울려. 근데 저희가 원래 르쿠르제랑 이제 스타우브를 샀는데 왜 스타우브를 안 사고 르쿠르제를 샀냐? 바로 그 이유는 이 안에 있습니다. 그 열어주세요.
네.
스타우브는 안이 이렇게 까만색이거든요. 근데 르쿠르제는 이렇게 안이 하얀색이에요.
베이지색.
음, 그리고 이게 코팅도 이게 훨씬 더 잘 돼 있어요. 얘는 거의 코팅이 돼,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약간 모를 정도예요.
이 많이 해먹어서 그런가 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음식을 하고 나면 그 이렇게 어, 안에가 물이 들었는지 뭐 안이 그을렀는지 이런 거를 스타우브는 좀 구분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씻기가 힘들어요, 얘는. 근데 얘는 안이 하얘니까 잘 보이죠. 그래서 얘는 씻기도 괜찮고 그리고 코팅이 잘 돼 있어서 얘가 잘 눌러붙지도 않아요. 근데 얘는 생각보다 되게 잘 눌러붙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스타우브 말고 아, 르쿠르제가 더 낫다 싶어서 르쿠르제를 선택했습니다. 근데 약간 감성은 스타우브가 또 좀 더 있어.
음, 스타우브가 뭐랄까 유럽에서 스튜 해서 해먹을 것 같은 느낌?
손잡이에도 이렇게 디테일도 있고.
음.
근데 아무튼 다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예쁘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총 세 가지의 주물 냄비를 갖게 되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 주물 냄비로 하면 맛도 되게 깊어지고 음식들이 다 괜히 되게 제가 음식을 잘하는 사람 같아 보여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주물 냄비로 저희가 사실 주물 냄비를 좀 자주 사는 게 카레 같은 거나 저희가 솥밥도 되게 자주 해먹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요 이제 쉘핑크 요 예쁜 르쿠르제 친구랑 같이 솥밥이나 뭐 카레 같은 거 만들어서, 뭐 제가 만드는 건 아니지만 와이프가 만들어서 만드는 영상도 올릴 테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저번 영상 마지막에 벤츠 저희가 출고하면서 받은 사은품 소개해드린다고 했는데 사은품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좀 쫙 깔아놨어요. 일단은 눈에 좀 보일 만한 것들만 이렇게 나왔고 부피가 큰 것들은 가져와야 돼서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저희도 이거 아직 안 뜯어봐서 다 뭔, 뭐가 뭔지 몰라요. 하나씩 뜯어볼까요?
네, 먼저 일단 까져 있는 것부터 먼저 할게요.
네.
요거 벤츠 곰돌이 키링
귀엽죠?
이렇게 생겼는데 얘가 다리를 움직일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움직이면 다리가 뜯, 뜯길 것 같아요. <laughs>
그 버버리 곰돌이를 따라 만든 것 같아.
네.
여기에 이렇게 벤츠 마크도 있고 귀여워요 나름.
생각보다 귀여워요.
네, 착샷도 보여드릴게요.
착샷 이거요?
아니, 키. 키를 보여주시죠. 이게 키고요. 이거 키 두 개 주고요.
이렇게 키 두 개를 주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구매한 곳에서 이렇게 같이 키 케이스가 이렇게 같이 나와요.
그다음에 요거 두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핑크를 입혀보자.
여기 뒤에 요거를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와셔랑 이렇게 같이 나오는데 요거를 잠깐 이렇게 해주고 얘를 끝까지 안으로 넣, 밀어 넣어줘요. 그 다음에 통과시켜주고
걸면 이런 모양이에요. 예쁘죠? 짠! 이렇게.
좀 거추장스럽나?
좀 많이 거추장스럽죠.
근데 귀여워요. 아무튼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귀여울 것 같아. 이렇게 짠! 세트였습니다.
다음은 일단은 없는 품목인데 차에 들어가 있어요.
조그만한 거.
얘는 차에 들어가 있는 품목이고 저희 자동차 번호판 이제 인데 얘는 이미 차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음, 이걸, 어, 맞아, 맞아. 맞아요.
음.
이것은 제가 사진으로 띄워놓을게요.
뿅 여기 뿅. 그 다음이 이제 이건 이거는 사실 선물이라기보다는 원래 달려 나오는 거고요.
보자, 이건 뭐예요?
한국에서 이제 벤츠 사면 이제 스타뷰라고 해서 블랙박스가 같이 나와요. 그래서 그 블랙박스 박스입니다.
그거 안 된다며.
벤츠 블랙박스는 어, 주차했을 때 그 기록이 안 나, 녹화가 안 돼요.
녹화가 안 돼서. 음.
주행 중일 때만 남고 주차 중일 때는 안 달아, 안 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사제로 많이 블랙박스를 다시는데 저도 진짜 많이 고민했거든요. 주차 중에 누가 끌으면 어떡하나? 근데 일단은 그게 보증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제 차가 무사하길 기도하면서 하루하루 그냥 지금 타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거는 이제 그 저희 대시보드 위에다가 미끄러지지 말라고 올려놓는 미끄럼 방지판.
이건 뭐죠?
이렇게 제가 놔둬 봤는데 뭐 그렇게 사실 뭘 올려놓, 제가 올려놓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크게 쓸 일은 없더라고요.
어, 여기 이렇게 미끄럼 방지 돼, 되어 있네요.
네.
여기도 이렇게 벤츠 마크 있어요.
음. 다음은 이렇게 두 개 준 건데 딱 봐도 실루엣이 텀블러의 실루엣인데 저희도 지금 처음 까보는 거예요, 이거.
오!
오, 아주 심플하게 색깔이 다른 벤츠 텀블러.
색깔 다른 것도 있고. 오!
안은 오, 이렇게 실리카겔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냥 평범한.
오, 평범한 건데 되게
좋다. 예쁘네.
네, 괜찮네요. 단, 이건 까야 되는데 이거, 이건 뭔지 모르겠어.
다음은 이거. 이건 뭐지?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저희도 안 깠거든요, 지금. 한번 까볼게요. 어, 얘는 일단 벤츠 마크가 이렇게 조각으로 박혀 있어요. 뭐지 이게? 아, 벤츠 스티커.
음.
이렇게 벤츠 스티커 보이세요? 벤츠 스티커. <laughs> 어디 붙여야 될지 모르겠지만 벤츠 스티커.
우와, 우와. 여기 또 기린.
어, 뭔데?
어.
아, 이거는 벤츠 코리아에서 주는 건가 봐요.
음.
오, 오, 이렇게 있었네.
이거 보세요. 이건 다른 거 막 열쇠 이런 거 다 걸고 다닐 수 있는 건가 봐.
어. 그리고 이것은 아, 메르세데스 라이프 서비스 책자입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호텔이나 이런 메르-, 메르세데스 벤츠와 같이 뭐 연계되어 있는, 제휴되어 있는 곳들을 이용할 수 있는 안내 책자인 것 같아요.
제휴? 할인이 많이 되나요?
어, 인터넷이 더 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스쿠터 봤는데 인터넷이 더 쌌거든요. 근데 뭐 다만 이런 항공권 구매 이런 거는 좀 괜찮을 것 같은데 가격은 아마 계산기를 좀 두드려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튼 요렇게 이게 그간 벤츠 마크 역사가 스티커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해야 잘 보이겠다. 이런 걸 그게 막 붙이고 다니는 사람이 있나? 아무튼
아무튼 그래서 요렇게 웰컴 메시지, 메르세데스 벤츠 가족이 되신 걸 환영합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아마 담요?
담요
어?
이렇게 돼 있고,
오, 이렇게, 오, 여기도 지퍼가 벤츠 로고 모양이에요. 요런 디테일 아주 칭찬해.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열면
오,
극세사 담요가 나옵니다.
맞아요? 극세사 맞아요?
극세사죠 이게.
그냥 담요 아니에요?
아, 극세사죠. 평범한, 평범한 무릎 담요입니다.
평범한 담요. 네.
이 지금 이거 펴면 검은 부풀아기가 엄청 떨어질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세탁을 한번 해가지고. 크기는,
아, 그래. 크기를 한번 보여드려요.
크기는 그래도 되게 커.
와, 크다. 사람 몸 하나 덮을 정도 돼요.
응, 성인 남자 몸 하나 덮을 정도의 사이즈예요.
근데 뭐가 벤츠 마크가 박혀 있거나 하진 않네요.
여기는 안 박혀있는 듯.
네.
바깥에만.
여기는 박혀 있지 않습니다. 아, 그게 좀 아쉽네.
그래도 차에 놔두면 뭐 겨울에.
오버로크로 벤츠 마크 하나 좀 박아줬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아무튼 이렇게, 근데 이렇게 보관해서 갖고 있으면 되게 깔끔하게 잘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찍고 있나요?
네, 그 다음은 우산.
다음은 벤츠 우산이에요. 지금 우산은 저희가 한 네 개 정도 받았는데 차에 있거나 다 이제 다른 분들 빌려가지고 이제 하나만 이렇게 남아있어요.
하나씩 나눠줄 수.
한번 펴볼게요.
네.
그래서
어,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메르세데스 벤츠 마크가 있고요.
짠!
크기는 되게 커요.
진짜 커요. 사람 몸 하나 다 가려요. 이거 골프 우산이라서 엄청 큽니다.
네, 맞아요. 음.
다음은 이렇게 지금 포장되어 있고 저희도 지금 처음 뜯는 거예요.
오, 요거는 벤츠 보스턴백이네요. 오, 이건 정품인가봐. 골프백이라고 되어 있어. 테일러메이드 코리아랑 함께 콜라보해서 만드는 거고. 오,
예뻐요.
이렇게 이건 뭐지?
그건 그냥 택이지 뭐.
어, 벤츠 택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음.
오, 가죽끈으로 돼가지고 어, 이게 지금 처음 입히다 보니까 신발 넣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음.
오, 되게 괜찮은데 이거? 삼바타니? 오, 내부는 보시면 오, 오, 내부가 꽤 커. 오, 아, 이게 신발 넣는 공간. 생각보다
꽤 크네요.
오, 좋아요 이거.
괜찮네. 여기저기 잘 들고 다니겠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오, 좀 되게 이 신발까지 넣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 테일러메이드라고 이렇게 박혀 있어. 음, 뒤에도 뒤에는 이렇게 되게 그냥 평범한 이렇게 돼 있고, 오, 이거 어디 놀러 갈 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뒤에도 한번 보여줘. 뒤에는? 네.
저희가 원래 있었는데 이 비슷한 보스턴백이 여기는 바닥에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바닥에 놔도 밑에가 안 묻고 오염이 안 돼서 좋을 것 같아요.
음.
오, 아주 good.
Good. 아, 마지막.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딱 봐도 아시겠지만 대망의 골프백. 저희가 골프를 안 치긴 하는데 이렇게 골프백 선물로 드렸어요. 한번 까볼게요. 와, 생각보다 커. 와, 여기도 이렇게 태그 달려있고, 이 친구도 이렇게 시-, 실내의 홀로그램.
오, 여기도 이렇게 마크가.
뭔가 이 홀로그램이 있으면 믿음이 가. 얘는 어, 테일러메이드에서 같이 했네요.
얘도 테일러야.
어, 여기 이렇게 적혀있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중간에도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여기 뭐, 여기 볼 같은 거 넣는 건가? 제가 뭘 골프를 안 하다 보니까 뭐에 뭘 넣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도 뭔가 뭐, 근데 이건 뭘 넣는 거지?
그냥 뭐 수납공간 만들어 놓은 거지 뭐.
그리고 이렇게 옆에도 주머니가 안쪽을 보여드리면
골프채.
골프채들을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벌써 여기 안을 까보니까 이렇게 안에 물건이 하나 있었고, 오, 요게 덮개네.
여기 안에.
이렇게 해서 이 단추를 똑똑똑 채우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
예쁘네요. 네, 이렇게 저희 사은품 소개는 끝났고, 물론 저희보다 더 다양하고 좋은 사은품 많이 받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는 이 정도로 받았습니다. 다들 어떤 사은품 받아, 받으셨는지, 저희가 안 받은 사은품 어떤 거 받으셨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희도 궁금하네요.
저희 벤츠 사은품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뿅!